어이가 없네.
A few moments later.
병진이 형, 형 나가. 나가 싫으면. 병진이 형.
옥상 올라와.
별빛이 내린다.
큰 먼지를 제거하는 극세 필터. 악취, 유해가스까지 제거하는 숯 탈취 필터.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제거하고 최대 이 년까지 사용 가능한 초미세 청정 집진 필터. 삼성만의 기술력으로 완성한 구십구 점 구구구 필터 시스템. 깨끗한 공기를 구석구석까지 강력하게 청정. 차가운 직바람 걱정 없이 더욱 안심할 수 있고 소음 걱정 없이 숙면 가능한 무풍 청정. 실내 밝기에 따라 디스플레이 밝기 자동 조절. 자유로운 분리와 결합이 가능. 스마트 모드 시 최적의 풍량과 조도까지 자동 맞춤. 알아서 풍량과 디스플레이 밝기를 조절하는 스마트 청정. 직바람, 소음 걱정 없는 이공이공 뉴 삼성 무풍 큐브.